인터넷에서 이런 글 보신 적 있죠? 서울역 노숙자분들은 왜 머리숱이 풍성할까? 탈모는 그냥 100% 유전이고 관리는 다 소용없는 거 아닐까? 이런 글들을 보면 비싼 돈 들여서 탈모 관리하던 분들은 허탈해지고 정말 관리가 필요 없는 걸까? 하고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 노숙자 탈모 미신, 사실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완전 틀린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이 지긋지긋한 논쟁 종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미신 잘못 믿고 관리 소홀히 하시는 분들은 바로 그 순간 아직 살릴 수 있는 모낭마저 영원히 죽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 노숙자 탈모 미신 낱낱이 팩트체크하고, 두 번째, 그렇다면 진짜 탈모 원인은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지금 당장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관리 한 가지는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지긋지긋한 노숙자 탈모 미신, 제가 오늘 완전히 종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관찰 편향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한다는 거죠. 서울역에 계신 수많은 분들 중에 탈모가 없는 분들이 유독 우리 눈에 띄고 그 기억이 노숙자는 머리숱이 많다라는 잘못된 믿음으로 굳어지는 겁니다. 여기에는 조금 더 날카로운 통계적 해석도 있습니다. 사실 탈모가 아주 심한 분들은 다른 만성질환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아서 건강 상태가 악화돼서 노숙으로까지 이어질 확률이 통계적으로 더 낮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우리가 거리에서 보는 분들이 어쩌면 생존 편향의 결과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이 미신에 담긴 사실과 오해를 명확하게 구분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탈모는 100% 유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거는 오해입니다. 물론 유전이 가장 크고 가장 강력한 단일 원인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전자가 방아쇠라면 호르몬 불균형, 극심한 스트레스, 생활습관과 영양 상태는 그 방아쇠를 더 빨리, 더 세게 당기는 손가락 역할을 합니다. 유전자만으로는 모든 탈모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또 노숙자분들처럼 머리를 자주 안 감아야 머리숱이 유지된다는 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위생이 불량하면 두피에 염증이나 질환이 생기기 훨씬 쉽고 이는 건강한 모발이 자라는 곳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노숙자는 숱이 많다라는 말은 일부 사례를 부풀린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미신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탈모는 유전이라는 설계도 위에 환경이라는 시공사가 건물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설계도가 튼튼해도 시공사가 부실하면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부실공사의 주범이 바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이것입니다. 두 번째 파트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탈모 원인은? 앞서 제가 탈모는 유전이라는 설계도 위에 환경이라는 시공사가 건물을 짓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부실공사의 주범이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주범, 모든 탈모 스토리의 주인공이자 최종 보스인 DHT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DHT가 대체 뭔가요?
DHT는 dihydrotestosterone의 약자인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생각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문제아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우리 몸에 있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모발에게는 굉장히 점잖고 정상적인 친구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5알파 환원효소라는 조금 특이한 효소를 만나면 갑자기 성격이 180도 돌변해서 DHT라는 문제아로 변신해버리는 거죠. 이 문제아 DHT는 다른 곳에서는 나름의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유독 우리 두피로 올라오면 끔찍한 일을 저지릅니다. 바로 우리 머리카락을 만드는 공장인 모낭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 마치 밭에 독극물이 스며드는 것과 같아요. 처음에는 두피가 안 좋아지는가 싶다가 점점 모낭이 힘을 잃고 시들시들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거기서 자라는 머리카락도 점점 가늘고 힘이 없어지겠죠. 이게 바로 모발이 가늘어지는 연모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 DHT 공격이 계속되면 결국 뿌리는 완전히 죽어버리고 그 자리에서는 다시는 식물이 자라지 않게 되는 거죠. 결국 탈모의 관리의 핵심은 바로 이 강력한 암살자 DHT를 어떻게 막아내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관리 한 가지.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파트입니다. 아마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의 10년 뒤 머리숱을 결정지을 내용일 겁니다. 제가 앞에서 DHT라는 암살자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드렸죠. 탈모 관리는 결국 이 암살자를 어떻게 막냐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싸움에서 계속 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엉뚱한 무기를 들고 전쟁터에 나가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이 활활 타고 있는데 한 사람은 열심히 창문을 열어서 연기를 빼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물티슈로 벽에 묻은 그을음을 닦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올바른 대처일까요? 탈모 관리를 시작하는 많은 분들이 바로 이런 실수를 합니다. 원장님, 저 탈모 샴푸 10만원짜리 샀어요. 요즘은 검은콩이랑 비오틴, 맥주효모 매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 노력과 마음에 박수를 보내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안타까워요. 샴푸랑 영양제 물론 다 좋은 관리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불타고 있는 집에서 연기를 빼고 그을음을 닦는 행위랑 똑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불 끄는 행위가 빠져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당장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관리 한 가지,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불을 끄는 겁니다. 남성형 탈모에서 우리 모낭을 태워 죽이고 있는 DHT라는 불길을 직접 잡는 것, 그리고 이 불을 끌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 바로 먹는 탈모약입니다. 이 약들이 바로 DHT가 생성되는 것을 막거나 DHT가 모낭에 작용하는 것을 막는 암살자 전담 마크맨 역할을 하는 거죠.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약 먹는 건 좀 무서운데? 부작용 얘기도 많던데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카더라 정보들 저도 매일 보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가장 중요한 관리가 인터넷에서 약 사먹기가 아니라 병원에 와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환자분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약이 정말 필요한 단계인지, 어떤 약이 더 잘 맞을지, 부작용은 어떤 게 있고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이 모든 것을 꼼꼼히 따져보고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손에 쥐어드리는 것, 그게 바로 모든 탈모의 관리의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핵심 한 가지입니다.
오늘은 노숙자 탈모 미신을 팩트체크하고 진짜 탈모 원인과 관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탈모는 유전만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 여부가 미래를 바꿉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 꼭 시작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노숙자는 탈모가 없다는 미신은 선택적 기억의 오류이며, 진짜 탈모의 원인은 유전자의 영향을 받는 DHT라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이 DHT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관리는 바로 탈모약 복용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카더라에 흔들리지 마시고 나는 유전자가 없어서 괜찮아 라고 안심하지도 마시고요. 내 모낭이 완전히 죽어버리기 전에, 골든타임을 놓쳐버리기 전에 전문가를 찾아오시는 거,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관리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모자이너 신성원장이었습니다.